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인 지역의 주요 뉴스를 모아 전해드리는 일간경기TV 투데이샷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판교 자율주행 실증단지 칠 킬로미터 구간이 국토교통부로부터 자율주행 자동차 시범 운행지구로 지정됐는데요. 이에 따라 판교에는 무인 셔틀과 로보택시 등 다양한 자율주행 기반의 교통 서비스가 시작될 예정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 시범 운행지구는 지난해 오월부터 시행된 자율주행 자동차법에 의해 새로 도입된 제도로 자율주행 서비스 실증을 지원하기 위한 규제 특례지구인데요. 판교는 시범 운행지구로 지정됨에 따라 무인 셔틀과 로보택시 등 자율주행 기반의 교통과 물류 서비스 분야의 실증이 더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한편 경기도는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경기도 자율주행센터를 출범해 판교 자율주행 실증단지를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있으며 이번 지구 지정을 계기로 시범 운행지구의 범위를 점진적으로 확장해 나갈 계획입니다. 인천시가 오늘 제일 회 공론화 갈등관리위원회를 열었습니다. 인천시는 광역자치단체 최초로 상설 공론화위원회를 구성한 후 조례 개정을 통해 공론화 갈등관리 통합 시스템을 구축한 바 있는데요. 갈등관리 전문가 다섯 명과 시민단체 세 명 등 총 열다섯 명으로 구성된 공론화 갈등관리위원회는 인천시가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할 때 발생하는 공공갈등을 해결하는 데 필요한 사항을 심의하는 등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인천시는 공공갈등의 신속한 해결을 위해 전국 최초로 오백 명의 숙의 시민단을 신설하고 각 의제별 소규모 숙의 시민단을 구성하고 운영하는 등 시민사회의 공론화 확대 요구에 부응할 계획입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오늘 위원들에게 새롭게 추진되는 갈등관리 시스템의 성공적인 안착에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기 광주시 목현동과 성남 중원구 상대원동을 연결하는 터널인 이배재 터널 구간이 오늘 완전 개통했습니다. 이에 따라 왕복 이 차로의 폭 칠 미터이던 기존 도로가 왕복 사 차로의 폭은 십구 미터로 넓어져 광주에서 성남 간 출퇴근과 이동 시간이 대폭 줄어들 전망입니다. 또한 굴곡과 경사로 인한 차량 사고나 동절기 폭설이 내릴 경우 도로를 통제할 수밖에 없었던 기존 이 차로에서 사 차선 확장을 통해 고질적 문제를 유연하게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동원 광주시장은 개통식에서 이배재 터널 구간 완전 개통이 광주와 성남시의 동반 성장과 지역경제 발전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경기도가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아 토지를 사들인 뒤 되파는 수법으로 부당이득을 챙긴 가짜 농업법인 스물여섯 곳을 적발했습니다. 이들이 이런 수법으로 매매한 토지는 축구장 예순 개 규모인 육십만 제곱미터에 이르며 단기간에 필지를 쪼개서 되팔아 남긴 시세 차익만 천삼백구십칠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기도는 적발된 스물여섯 곳 중 공소시효가 지난 한 곳을 제외한 스물다섯 곳을 경찰에 고발할 방침입니다. 이번 조사는 엘에이치 투기 의혹과 관련해 도청과 지에이치 소속 공직자 그리고 그 가족을 대상으로 한 이 차 자체 감사 차원에서 진행됐는데요. 이 과정에서 투기 의심자 스물두 명을 발견했으나 심층 감사 결과 상속이 네 명, 증여가 세 명, 나머지 열다섯 명은 직무 관련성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일간경기TV 투데이샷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난해 봉준호 감독의 기생충이 아카데미에서 작품상과 감독상을 수상하는 데 이어 올해에는 배우 윤여정 씨가 미나리로 한국 배우 최초로 여우 조연상을 받았습니다. 한국 영화가 이 년 연속 아카데미 시상식 낭보를 전했는데요. 앞으로도 우리나라의 국가 위상이 높아지는 일들이 가득했으면 좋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